오늘 면접 보는 날입니다. 아침에 늦잠 푹 잤고요. 너무 자서 머리가 아파. 아침밥 사 먹으러 나가고 있습니다. 아, 날씨 좋다. 다운타운에 죄다 공사를 하거든요. 이쪽만 가도 건물 두 개가 공사 중인데 그나마 뒤에 이렇게 초록 색깔은 별로 없지만 park가 있어서 그래도 나무가 이제 조금 초록색들이 올라오고 있네요. 제가 오늘 오후에 면접이 세 세션이 있거든요. 그래서 1시부터 4시 반까지 뭐 중간에 쉬는 시간 있고 해서 거의 모든 에너지를 오후에 써야 하는 상황이라서 일부러 늦잠을 많이 잤어요. 괜히 일찍 일어나서 아침부터 부지런히 움직이면은 오후에 힘들 것 같아서 늦잠을 아침에 일어났지만 또 잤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침밥 사서 먹고 면접 준비 한 번 더 하고 1시부터 면접 들어가거든요. 원래 H마트에 점심때 가면은 김밥이 있거든요. 근데 너무 일찍 가서 김밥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냉동김밥 가지고 왔습니다. 아우, 잠이 안 깨. 오늘 힘을 낼 수 있도록 커피를 시켰습니다. 트란테 시켰습니다. 오늘 오후까지 계속 high 상태로 있으려고 시럽도 가득 넣었어요. 바닐라 시럽 넣으면 진짜 맛있습니다. 미팅이 다 끝난 건 아니고 면접이 총 3개인데 2개가 끝났고요. 잘 뵌 것 같습니다. 나 잘 본 것 같아. 첫 번째 거는 모든 질문에 잘 대답을 한 것 같고 좀 애매한 질문은 다시 확인해서도 답을 했고 제가 가지고 있는 얘기도 다 잘 푼 것 같고 사실은 인터뷰어의 표정으로는 결과를 완전은 알 수 없잖아요. 근데 첫 번째 인터뷰어는 되게 해맑았고 얘기도 별 얘기도 다 했고 좋은 피드백을 줄 것 같아요. 근데 두 번째는 모든 대답에 내가 잘했어. 근데 약간 시니컬한 표정? 내 생각에는 이거 받아 적어야 되니까 조금 바빴던 것 같고 질문도 했고 그리고 마지막 세션은 코딩 세션이라서 이걸 좀 손도 좀 풀고 이렇게 생각을 좀 하고 그런 걸 해야 되는데 열이 너무 납니다. 얼굴에 지금 열이 너무 많이 나. 날이 오늘 좀 덥기도 하고 긴장하니까 열이 막 나서 맥주 먹는 건 아니고요. 뒷목에 나서 좀 식혀야겠어. 바람 쐬러 나왔습니다. 다음 면접은 1시간 뒤에 있고요. 뭐 간단히 먹어야 될 것 같아서 나왔고요. 여기 팜보이 가서 그 샐러드 같은 거 하나 여기 앉아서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끝났습니다. 아, 잘 못했어요. 아, 피곤하다. 너무 아쉽군. 너무 어려웠다. 아, 너무 어려웠다. 너무 어려웠어. 알고 나면 너무 쉬운데 모르면 어렵다. 물어보려고 했고 답을 냈고 될까? 일단은 뭐 오늘 다 했으니까. 너무 아쉽다. 너무 아쉽다. 아, 첫 번째, 두 번째 잘했는데 세 번째 잘 못했어요. 네. 아, 물론 100점은 아니지만 70점 한 것 같아. 80점도 아닌 것 같아요. 아쉬웠다.
제가 면접을 어제 봤거든요. 그리고 결과를 오늘 받을 거라고는 기대를 안 했지만 면접 끝나는 순간 메일을 계속 확인하고 있습니다. 빨리 결과를 받아보고 싶어서. 제가 면접 내용을 얘기할 수 없기 때문에 사인을 한 게 있어요. 근데 예전에 recruiter가 말하길 아마 면접 보고 그 다음날 결과를 취합해서 그 다음날 뭐 결과를 알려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그게 아마 내일이에요. 내일 결과가 나올 건데, 그래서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면접 끝나고 recruiter한테 면접 잘 봤다. 그리고 마지막 세션에서 조금 쭈뼛쭈뼛한, 처음에는 잘 이해를 못해서 쭈뼛쭈뼛 했는데 나중에 잘 했다라고 했고, 제가 어저께 밤에부터 계속 그 면접 잘 못 본 게 그 세션이 생각이 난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하면 더 좋았을 것 같다라고 더 적어서 메일을 recruiter한테 또 보냈고, 이거를 면접관한테 전달해줄 수 있으면 해줘 라고 보내놨습니다. 그 상황에 알고 있던 것도 생각이 안 들거든요. 왜냐면 이 시나리오가 만들어져 있는 프로젝트가 제가 익숙한 게 아니니까 다 모두가 new 정보들이잖아요. 그때 생각 안 나왔고 나중에 생각이 나서 보냈고요. 이렇게 hiring이 있으면은 그 관련자들끼리 모여서 committee가 열리는데, 거기서 이렇게 투표를 해가지고 뭐 strong hire, 뭐 hire, 뭐 lean hire, 뭐 이렇게 등급이 나눠지는 거죠. 거기서도 no hire 이런 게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아마 그걸 하고 결과를 받아보지 않을까 합니다. 내일은 결과가 나오길. 더 슬픈 소식이 있어요. 면접 떨어졌습니다. 면접 본 곳에서 연락이 왔는데 떨어졌다고 합니다. 제가 마지막 세션을 못 본 것 같다고 했는데 recruiter가 얘기를 하길 그것 때문은 아니래요. 그냥 전체적으로 모자랐나 봐요. 약간 약간 다운이 왔는데 사실 어젯밤에 연락을 받았거든요. 하룻밤 지나니까 괜찮아졌고요. 근데 더 놀라운 안 좋은 뉴스가 또 있어가지고 그걸 눌렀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생각했던 게, 아, 면접에서 떨어지면은 나는 이거 사야겠다라고 한 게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튼 센터 나왔어요. 짜란! 되게 새로운 애플워치. 아, 제가 지금 쓰고 있는 watch는 이게 지금 한 5년도 넘은, 너무 잘 쓰고 있긴 하거든요. 깨지지도 않았고 기스도 하나 없이 잘 쓰고 있는데, 면접 떨어진 기념으로 애플워치를 unboxing을 해볼까요? 제가 애플 제품 오랜만에 사보는데 무겁다 무겁다. 충전기도 주네요. 스트랩 네이비예요. 이거 고를 때 검정이랑 실버가 있었거든요, 이 body가. 근데 실버가 조금 더 오리지널 느낌이 나서 실버를 골랐고요. 위가 이렇게. 여러분, Apply with me입니다. 이력서를 넣는 건데요. 제가 한 오늘 목표는 100개 이력서 넣고 자겠습니다. 뭐 집에서 출퇴근할 수 있는 동네 다 넣을 거고요. 그리고 넣는 김에 미국 동부 서부까지 다 넣을 거예요.
여러분, 제가 지금 카페 나왔는데 제가 커피를 주문했는데 여기서 직원이 옆에서 이렇게 빵 같은 게 만든 게 있는데 좀 실패한 느낌의 빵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아, 뭐 이게 새로운 게 있는데 이거 try 해볼래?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망가진 거라서 손님들한테 샘플로 나눠주는구나 했거든요. 그래서 아, 그래? 그랬더니 차지를 했습니다. 공짜가 아니었어. 이게 아까 제가 지금 실직 위기에 놓여 있거든요. 그래서 이 5불도 약간 5불도 커 보여. 갑자기 제 인생에서 지금 또 위기가 하나 찾아왔습니다. 제가 최근에 뭐 이직을 준비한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이게 회사가 알게 된 건가? 아무튼 어떻게 된 거냐면은 제가 재택근무잖아요. 그리고 회사에서 뭐 back to office 이런 걸 했습니다. 요즘 많은 회사들이 back to office를 하고 있잖아요. 코로나 때 재택근무했다가 저는 제 동료들은 다 미국에 있고 저랑 같이 일하는 사람이 밴쿠버에 없어요. 그래서 이러한 이유로 예외 신청을 했습니다. 일단 신청을 할 때 제 팀장한테는 얘기를 했더니 아, 말이 된다. 사실 너 뭐 오피스 나가봤자 너 같이 일하는 사람도 없는데 의미가 없는 것 같다. 그래서 토론토 간다고 얘기를 했을 때 뭐 그래 뭐 알겠어 이렇게 얘기를 해줬어요. 회사 전체적으로 back to office를 하는 거기 때문에 예외를 하려면은 저 CEO까지 허락을 받아야 합니다. 토론토 온 지 한 3달이 됐잖아요. 이게 이제서야 거의 도착을 했고 결과가 나왔어요. 근데 승인이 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제가 이직 준비랑 하는 거랑 별개로 이 회사 내에서 이런 사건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딱 어저께 딱 아침에 그 메일을 받았어요. 아침에 딱 오더라고요. 아마 예약 메일을 걸어놓은 것 같은데 메일이 왔고 매니저랑 얘기를 해볼까 했더니 매니저가 오프라인이야. 공교롭게 그날이 휴가였는지 아니면은 제가 닥달할 것 같아서 도망간 건지 오프라인 상태였고, 그래서 여러 가지 생각을 했습니다, 어저께. 일단은 제가 뭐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제가 면접 준비하던 곳에서 떨어졌고요. 그래서 그것도 약간 충격이었는데 그 결과를 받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더니 회사에서 너 그 리모트 안 돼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밴쿠버로 <laughs> 돌아가야 되나. 근데 제가 와서 지금 뭐 차도 다 여기 있고 집 주소도 바꾸고 뭐 보험, 뭐 드라이버 라이센스 다 바꿨거든요. 집 계약도 1년짜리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당장 그만둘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은 렌트비 누가 내요. 그리고 백수 상태이면은 더 취업이 힘들 것 같은 생각에 그래서 예, 그런 안 좋은 일이 겹겹이 터졌고요. 그래서 막 어저께 시나리오를 생각했어요. 저희 회사에서 요구하는 거는 주 3일 출근이거든요. 일주일에 3일을 출근하는 건데 화수목 출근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시나리오를 세웠습니다. 뭐 1번 밴쿠버 돌아간다. 근데 그러기에는 너무 내가 이사할 때 너무 힘들었어. 그리고 2번 밴쿠버에 숙소를 구한다. 그럼 제가 렌트비를 더블로 내거든요. 그러면은 백수가 나올 수도 있어요. 3번 밴쿠버로 출퇴근을 한다. 그래서 약간 이게 가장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생각한 거는 그러니까 최악의 경우는 매주 밴쿠버를 가는 거죠. 비행기 값이 보니까 왕복 한 300불이에요. 화수목 출근이니까 화요일에 토론토 와서 아침에 떠나면은 밴쿠버 아침에 도착이에요. 그래서 화요일에 가서 수요일, 목요일 두 밤 자고 퇴근하고 오는 거죠. 목요일 밤에 도착이거든요. 뭐 그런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아직. 그래서 이게 가능성이 높은데 비용을 보면은 일단 왕복 300불. 물론 이것도 미리 끊었다는 가정하에입니다. 그리고 숙소도 보니까 호텔 같은 거 한 150불 하더라고요. 그럼 그것도 한 300불이야. 두 밤을 자는 거니까. 그러면 매주 그 비용이 600불 정도 드는 거고 한 달에 4주 간다 그러면은 2,400불의 비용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월 2,400불의 비용을 지불하면서 제가 회사로 출근을 하는 거죠. 그거 얼마야? 월 2,400이면은 1년에 거의 한 3만 불 정도가 맞나? 이 계산이 맞나? 거의 3만 불 정도의 비용이 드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여기 토론토에 와서 더 큰 회사들이 보이고 하니까 이직을 하고 싶었잖아요. 당장 뭐 다음 주부터 3만 불의 손해를 입게 되는데 3만 불 더 내야 되는 상황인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매니저랑 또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이게 사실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근데 회사 정책이 그러니까 따라 하는 거고 저는 또 실직을 하기 싫은 상황이니까 가긴 가야 합니다. 뭐 심지어 까먹는 상황인 거죠. 근데 저는 사실 좀 까먹더라도 잡을 유지하는 게 더 낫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뭐 까먹는 거죠. 제가 결정한 거니까. 매니저랑 얘기할 건데 뭐 솔직히 한 달에 매주 가는 거 에바다. 뭐 bi-weekly 가겠다. 혹은 이런 얘기를 해볼 수는 있을 것 같고 다음 주 중에 미팅 잡아서 얘기할 거고요. 뭐 bi-weekly만 가도 한 달에 1200불 정도, 뭐 1200불 정도 내면서 가는 거죠. 그렇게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솔직히 말이 안 돼. 완전 가는 건 말이 안 되고 제가 그만두는 것도 말이 안 되고 그 동시에 저는 이직 준비를 좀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은데 눈을 좀 낮추려고 합니다. 그래서 새로 가는 회사에서 지금만큼 돈을 준다. 그럼 가야죠. 그리고 심지어 월급이 좀 떨어진다. 그래도 가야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밴쿠버로 이렇게 출퇴근하면서 드는 비용이 있기 때문에 월급을 조금 깎아먹어도 이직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력서를 또 많이 넣었어요. 이게 아마 내가 매니저한테 막 그만둔다는 시그널을 줘서 그런가 막 그런 생각도 하는데 아마 그런 거는 뭐 이렇게 관련성을 짓지 않으려고 하고요. 내가 할 수 있는 걸 하겠다. 그리고 회사에서 출근하라고 했으니까 하겠다. 그러니까 회사에서 매니저가 저를 서포트해도 회사의 결정이니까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이고요. 오늘도 공부하러 나왔어요. 다음 주에 콜이 하나 있거든요. 그 제가 별로 안 가고 싶어 했던 비회사의 콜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열심히 해야 되고, 네, 그런 상황입니다. 비행기표를 좀 싸게 끊어야 되는데 이거 뭐 그런 거 있나요? 비행기도 정기권 이런 게 있나요? 그 한국에서는 기차 같은 것도 정기권 끊으면 싸잖아요. 그래서 정기권을 조금 알아볼까 하는데 그런 건 없는 것 같고, 그 숙소는 제가 뭐 회사 근처나 공항 근처에 있는 에어비앤비나 그런 게 있더라고요. 게스트하우스 이런 데도 있고 그런 것도 알아보고 있습니다. 조금 당황스럽긴 하지만 뭐 이런 것도 재미있다고 생각합니다. 나중에 뭐 50살 되면은 이런 일이 없을 거 아니에요? 젊었을 때 이런 거 하는 거지. 그리고 또 저 이력서 넣은 김에 미국에도 넣고 있거든요. 미국 여러 군데 넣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미국 계신 분들 중에서 반도체, 뭐 SDET 이런 거 다 뭐든 뽑는다 그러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혹시 거기에 잡공고 보내주시면 제가 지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업데이트 드렸고요. 저는 이제 다시 공부하러 가보겠습니다. 오늘 늦잠 자다가 카페 나와서 내일 면접이 하나 있어서 공부하다가 이제 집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제가 뭐 면접 본다고 해서 내일만 보면 되는 게 아니라 이게 1차 면접이라서 또 그 뒤에 많아요. 여기는 제가 예전에 뭐 말했던 그 2순위인 회사인데 1순위 회사가 떨어졌으니까 2순위는 1순위죠. 열심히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 1순위 회사 때 면접을 엄청 빡세게 준비했단 말이죠. 근데 잘 안 되고 나니까 그 다음 취준을 하기가 싫어졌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회사에서 back to office, 밴쿠버로 출근을 하게 되는데 이건 마치 약간 실직한 기분입니다. 물론 technically 저는 실직한 게 아니라 그냥 밴쿠버로만 출근을 하면 되는 건데 아직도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다음 주에 매니저랑 얘기를 한번 해봐야겠지만 또 이력서 엄청 또 넣었고 그러고 있는 상태고요. 그러니까 고용 안정이 주는 심리적 안정성에 대해서 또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캐나다 살면은 렌트비도 비싸고 그 고정 비율이 높기 때문에 실직을 하는 순간 그 비용이 감당이 안 됩니다. 모든 캐나다에 계신 모든 분들이 그렇겠지만 근데 이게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다. 뭐 아직 저는 뭐 잘리거나 일이 없어진 상태는 아니지만 거의 뭐 실직 상태와 비슷하지 않나라는 그런 압박을 받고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뭔가 약간 면접을 또 준비할 때마다 진지하게 준비하다 보니까 여유로움이 사라지고 원래 사람들이 여유가 없고 이렇게 긴장하다 보면 더 실수를 하기 마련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릴렉스하면서 가벼운 마음으로 이렇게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가볍게 밴쿠버로 출퇴근하고, 그래서 여러분 저 이제 밴쿠버로 출퇴근할 거예요. 다음 주는 원래 계획되어 있는 거라서 밴쿠버를 가게 될 거고, 그리고 한 뭐 몇 주 있다 또 가겠죠? 밴쿠버에서 저 혹시 보시면은 알렉스 출근하러 토론토에서 밴쿠버 왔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름을 잘못 지었나 봐요. 제가 토론토로 이사 오면서 토론토 알렉스로 이름을 바꿨어야 되는데 캐나다 알렉스로 이름을 놔둬가지고 이런 일이 벌어진 게 아닌가. 동쪽 끝에서 서쪽 끝으로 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라는 그런 거 아닌가. 지금이라도 이름을 바꾸면은 그게 취소가 되려나? 여러분 저 일단 내일 또 오전에 콜이 하나 있는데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그 면접 준비 안내사항에 보니까 비즈니스 캐주얼을 입으라고 하더라고요. 적어도 이렇게 카라나 단추가 있는 옷을 입어야 되는데 이 단추 있는 옷을 안 입은 지 진짜 오래됐거든요. 그래서 옷을 옷장에 구석에 박혀있던 그 남방을 하나 꺼내 입었는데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배에 힘주고 면접을 봐야 되나 아니면 뭐라도 찾아서 한번 입고 면접을 봐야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집에 가서 운동하고 밥 먹어야겠어요. 면접 준비하고 있고요. 커피 사 마시러 나가고 있는데 여유로운 마음으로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초콜릿을 먹고 있는 나. 이번에는 조금 마인드를 다르게 안 되면 말고 이런 마인드를 갖고 하려고 합니다. MZ스러운 마인드로 면접을 임하겠다. 화이팅!
여러분, 저는 면접 잘 끝났고요. 피곤해서 좀 누워서 쉬었습니다. 제너럴한 질문을 해서 답변 잘 한 것 같은데 한 70점, 80점 되지 않을까. 끝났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밴쿠버로 돌아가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제가 지난주에 메일을 받았단 말이죠. 그 리모트 워크 승인이 거절났다. 그래서 밴쿠버로 출근해야 된다라는 거를 매니저는 사실 뭐 미리 연락을 좀 받아서 자기도 놀랐대요. 회사는 전 3개월의 시간을 줬습니다. 그 3개월 이후에는 밴쿠버로 다시 이사를 가거나 뭐 그런 상황이라서 그 매니저한테 얘기했어요. 주말 동안 생각했는데 뭐 다시 돌아가야지 라고 얘기했고, 아니면은 commuting 할 생각도 하고 있다, 뭐 그런 얘기도 했어요. 그래도 3개월의 시간은 있다. 그래서 이직 준비를 또 하고 있긴 한데 이직이 되면 뭐 하는 거고 안 되면 뭐 돌아가야 될 수도 있는 상황에 놓인 겁니다. 근데 지금 너무 시장이 안 좋아서, 그리고 뭐 면접 봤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면접 기회도 잘 안 오기도 하고 면접이 또 막 단계가 많아요. 그걸 다 통과해야지 되는 거라서. 그리고 또 그런 얘기도 했어요. 제가 밴쿠버에 저희 팀원들이 없거든요. 저희 팀원들은 거의 미국에 있어요. 그래서 매니저한테 얘기한 게, 야, 근데 그런 뭐 커뮤니케이션이나 콜라보레이션을 위해서 오피스 출근하라고 하는 거면 사실은 내가 미국의 오피스 출근하는 게 더 말이 맞지 않냐. 그럼 나 밴쿠버 돌아갈 바엔 미국 갈래. 그것도 고려 대상이야. 그래서 인사팀이 물어보겠대요. 그래서 저 미국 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네, 아무튼 그런 상황이고, 어쨌든 3개월의 시간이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많이 줄었어요. 점심을 좀 먹어야겠다. 오늘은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내일부터 또 비가 온다고 합니다. 여기 비 오기 전에 날씨가 좀 더운 것 같아요. 그래서 해가 좀 쨍쨍한 것 같습니다. 오늘 점심은 샐러드. 여러분, 날씨가 참 그런데 그늘에 앉아가지고 점심 먹으면서 여유롭게. 하지만 현실은 그냥 빨리 집에 들어가서 유튜브 보면서 밥 먹는 게 최고다. 이렇게 면접을 하나 봤단 말이죠. 결과가 나왔는데 1차 합격을 했습니다. 앞으로 그 다음에 90분짜리였나? 한 두 세션 정도 되는 미팅을 볼 것 같아요. 그때 뭐 코딩 테스트랑 또 그 뭐 질의응답 이런 거를 할 것 같은데, 스케줄을 준 게 내일 모레 그리고 다음 주였는데, 제 다음 주에는 밴쿠버를 가거든요. 그래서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일 모레 이틀밖에 없지만 그냥 내일 모레 본다고 연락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이틀 동안 또 준비를 해야 합니다. 한번 이전에 제가 가고 싶었던 회사 떨어졌잖아요. 떨어지고 나니까 두 번째는 좀 타격이 없어. 떨어져도 뭐 그냥 그러려니 했을 것 같은데, 오늘 오전에 좀 일어나서 비몽사몽 했거든요. 그러다가 연락받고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 면접 시간이 48시간 정도 남은 거라서 48시간 동안 또 벼락치기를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오늘 면접이 하나 있는 날입니다. 오늘 면접 보는 곳은 이빨 회사입니다. 치과 회사라고 할게요. Dental 관련된 업종이고요. 될 놈 될, 안 될 놈 안, 안 될 놈 안, 될 놈 될, 안 될 놈 안 될 이라는 생각으로 그냥, 예. 그래서 1시간 반 정도 남았고 나가서 점심이랑 커피 사가지고 집에 오려고요. 오늘 또 슬슬 제가 이력서를 엄청 많이 뿌렸는데 연락이 몇 군데씩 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HR call을 또 이렇게 앞두고 있고, 뭐 다행인 건지 이렇게 완전 끊기지 않고 뭔가 이렇게 하나하나씩 더 옵니다. 뭐 이 중에 하나는 되겠죠. 그리고 당장 내일 모레 밴쿠버 가는데 오늘 면접 보고 내일은 짐을 좀 싸야겠어요. 제가 친구한테 치과 관련된 곳에서 면접 본다고 하니까 제가 거기서 뭘 하냐고 하더라고요. 그러게 말입니다. <laughs> 그래서 면접 준비하는데 문제가 뭐 나올지 모르니까 어느 순간 치과에 꽂힌 저를 발견해가지고 이빨 이름들을 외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건 too much다 해서 한 발짝 나와가지고 다시 다른 준비 좀 했고요. 오늘 점심은 탄수화물이 적은 샐러드를 먹어야겠어요. 이제 면접 시작 진짜 딱 4분 전이거든요. 머릿속에 하나도 기억이 안 나. 얼음을 좀 받아 먹어야겠다. 일단 잘하고 오겠습니다. 안경을 안 닦이는겨. 화이팅! 면접에서 아니 여기 회사가 이빨 회사란 말이죠. 막 3D XYZ 하는 거야. 그래서 저는 주말 그 지난 며칠 동안 XYZ 연습하고 뭐 deviation 공부를 엄청 했거든요. 근데 그거 안 나오고 그냥 LeetCode가 나왔어. 심지어 medium 나왔어. 나 진짜 테스트하는 사람한테 medium 내는 게 말이 돼? 그래서 또 근데 제가 풀어본 문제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좀 fancy하게 map을 한번 써봐야겠다 했다가 조졌다. 근데 일단 코드 문제가 나왔는데 처음에 봤을 때 할만할 것 같은 거야. 왜냐면 풀어봤어. 근데 시간을 40분이나 주는 거예요. 야, 나 이거 너무 빨리 풀면 어떡하지? 이거 너무 빨리 풀면은 다른 거 test case를 열심히 짜서 거기서 점수를 또 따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안 되는 거야. 20분이 지나도 지금 뭔가 망쳤어. 그래서 15분 남겨놓고 <laughs> 야, 나 도움 help. 그랬더니 map 쓰지 말래요. 준 답이 map 쓰지 말고 그냥 간단하게 하래. 쉽게 생각하래. 다시 했어. 헉, 돼. 돼. 뭔가 되는 것 같아. 됐는데 뭔가 버그가 있는 것 같아. 근데 막 여러 개 넣는데도 돼. 버그가 없어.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뭐 운 좋게 좀 맞아 떨어지는 거였는데 아무튼 그래서 면접 끝났고요. 90분짜리 면접이었고 45분 동안 그거 풀고 나머지는 질문을 했는데 따로 추가 온 사람들이 질문 막 두 개씩 했는데 뭐 간단한 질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매니저가 힌트를 많이 줬어. 매니저가 날 좋아하는 것 같아. 아무튼 저는 이게 끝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오피스를 한 번 더 오래요. 그래서 또 가야 돼. 면접이 끝이 아니었어. 아무튼 오늘 끝났으니까 좀 이제 쉬어야겠다. 뇌가 멈췄어. 이거 약간 LeetCode는 면접 때는 이게 생각하면서 푸는 게 아니야. 뇌가 멈춰. 뇌가 멈췄어. 그래서 my brain frozen! 진짜 왜 뇌가 멈췄지? 풀긴 풀었어. 어쨌든 풀긴 풀었어. 그렇습니다. 아, 더워. 아, 너무 아쉽. LeetCode 스타일 문제 나온다고 좀 힌트만 줬으면 내가 더 열심히 풀었잖아. 아, 아쉽다, 아쉽다, 아쉽다. 진짜 면접하고 나면은 힘이 쫙 빠져. 제가 지난주에 면접이 떨어졌잖아요. 잘 봤어. 근데 떨어뜨렸단 말이죠.
근데 오늘도 나쁘지 않아. 지난주랑 비슷한 것 같아. 그럼 떨어지는 건가? 근데 약간 붙을 것 같은데 이거는. 왜냐면 다음 인터뷰 어떻게 할지도 설명을 잘 해줬거든요. 그래서 다음 거도 괜찮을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몰라. 또 다음 주에 또 울면서 영상 찍을 수도 있어요. 면접 끝났으니까 영상 편집을 해서 올려야겠다. 근데 느낀 거는 약간 면접 문제는 어떤 게 나올지 모른다. 어떤 게 나올지 모르고, 저는 사실 주말에 제가 공부했던 게 안 나왔단 말이죠, 오늘 면접 때. 근데 예전에 공부한 게 나왔어. 예전에 면접 준비하면서 공부한 게 나왔기 때문에 이게 뭐를 언제 쓸지 모른다. 제가 이번에 뭐 XYZ 공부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그게 오늘은 아니더라도 다음에 또 쓰인다. 그래서 나쁘지 않았다. 많은 경험을 하면 좋다. 많은 공부를 하면 좋다라는 걸 느꼈고, 그 사람들이 내가 마음에 들면은 내가 좀 못해도 뽑을 거고, 마음에 안 들면은 잘해도 떨어뜨릴 거야. Gut feeling이라고 하더라고요. 열정적이고 밝은 모습을 보여주려고 했는데 문제가 안 풀리니까 약간 정신 놨어. 중간에 아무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아니 보니까 저 저녁 때 또 콜이 하나 잡혔더라고요. 지금 이제 저 잡힌 곳은 그 게임 백엔드 테스트 하는 쪽인데, 저 게임 회사 일해본 적도 없고 저 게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할 말도 없어. 근데 뭐 해야지. 또 밴쿠버라서 리모트 포지션인데 저녁 8시에 콜이 잡혔어요. 그래서 편집 좀 하다가 저녁 먹고 전화하고, 그리고 또 어디 아까 연락도 왔어요. AI 반도체 설계하는 곳인데, 제가 AI 반도체 제가 어떻게 알아요? 저 그 하드웨어 설계 제가 어떻게 압니까? 저 아무것도 모르거든요. C++ C로 내려갈수록 진짜 치가 떨리는데 그런 거 해야 되나? 떨어질 것 같은데. 그래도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
지금 면접 보고 나서 이게 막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단 말이죠. 근데 그러면 좀 그것보다 그냥 안 됐다고 생각해 나은 것 같아요. 안 됐다. 나 이거 또 탈락이야. 면접 망했어. 아, 나 또 털어졌어. 라고 생각하면 정신건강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잘 됐다고 생각하면은 벌써 다음 계획을 세워. 그러면은 퇴사 notice 언제 주지? 그럼 한국 갔다 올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다 떨어졌어. 떨어졌어. 안 될 거야. 난 안 될 거야. 떨어질 거야. 아니, 될 건데? 될 건데 나? 내가 아니면 누가 돼? 나 왜 안 뽑아? 뽑아주세요.